자, 성완종 전 회장이 홍준표 지사 쪽에 건넸다고 주장한 불법 자금의 흐름이 윤곽을 드러내고 있습니다. 하지만 이 홍 지사는 여전히 혐의를 적극 부인하고 있습니다. 박수윤 기자가 자세히 보도해드리겠습니다.
옛 한나라당 당대표 경선이 치러지던 이천십일 년 유월, 윤 모 전 경남기업 부사장은 아내가 운전하는 차에 올라탔습니다. 현금 일억 원이 든 쇼핑백을 들고 내린 곳은 국회의원회관 지하 주차장. 윤 씨는 홍준표 지사가 타고 있는 에쿠스 승용차로 옮겨 탔고 홍 지사와 함께 있던 보좌관 나모 씨가 쇼핑백을 챙겨 의원실로 올라갔다고 검찰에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홍 지사 쪽은 그러나 이런 진술에 거세게 반박했습니다. 나 씨는 Yonhapnews TV와의 통화에서 일반인이 국회 지하주차장에 들어갈 수 있느냐며 두 사람의 만남 자체를 부인했습니다. 홍 지사는 앞서 배달 사고 가능성을 제기하고
나한테 줬다는 거는 내가 그거 아니니까 네. 그건 아니다, 이거야. 음. 누가 홍준표를 이야기해서 접근을 빙자해서 접근을 할 수도 있어요.
검찰 소환이 공식화하자 검찰이 유일한 증인인 윤 씨를 한 달 동안 통제하며 진술을 조정했다고 불만을 터뜨렸습니다. 수사의 목적은 기소라며 자신감을 보인 검찰과 특별수사팀을 지휘하는 문무일 검사장과 친분 있는 변호인들을 선임해 방어막을 친 홍 지사. 장외 신경전에 머물던 법리 다툼이 이제 본게임에 접어들었습니다.
이제는 드린 말씀이
Yonhapnews TV 박수윤입니다.
이건 수사 대비.